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면 요리만 탐방하는 어, 면사원이고요. 오늘은 정말 분위기 있는 곳에 찾아갈까 합니다. 토스트 맛집이기도 하고요, 라면 맛집이기도 합니다. 제가 누워서 오프닝 찍는 거는 바로 제 바로 위에 뭐가 있냐면, 아, 너무 이쁘죠? 어. 새빨간 어, 단풍잎입니다. 노래 중에 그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. 코스모스 피어있네. 자, 송도 암남공원 코스모스 분식입니다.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를 연상케 하네요. 실내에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어, 옷 따뜻하게 입고 여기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입구 메뉴 간판입니다. 여긴 조리하는 곳인데 학교 다닐 때 분식집 온 것 같습니다. 다양한 분식 메뉴가 많습니다. 가격도 싸다. 카드 결제 안 되고요. 계좌이체 가능합니다. 수많은 메뉴 중에 무엇을 먹을까 고민했어요. 떡만두라면, 햄치즈 토스트, 냉마차 시켰습니다. 영업시간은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삼십 분까지. 주문한 라면 조리합니다. 낮엔 사장님 혼자서 요리하십니다. 어, 젓가락으로 버터 녹이기. 하, 추억이다. 선인장을 키우기 위해 팥빙수를 많이 파시는 것 같아요. 어, 푹신하고 소박한 기내자, 내 스타일입니다. 티슈통 뭐 일일이 수건 접듯이 접어서 넣으신 것 같습니다. 천장에도 흔히 볼 수 없는 인테리어. 추억이 잘 녹아있는 그런 가게입니다. 저희가 한 번쯤 시켜 먹었던 라면입니다. 특별한 재료 없이 기본에 충실한 코스모스분식 시그니처 메뉴 햄치즈 토스트입니다. 어, 사장님 직접 만드신 냉마차. 시제품은 쓰지 않습니다. 김치, 단무지 빠져서는 안 되죠. 어, 라면 잘 끓여주신 게 면이 꼬들꼬들해서 너무 좋았어요. 어, 숟가락에 면 올리고 떡 두 개 올리고. 떡이란 애는 참 이상합니다. 어, 지 혼자 있을 때 아무 맛도 안 나다가 뭐 누굴 만나면 맛있어. 집에서 만두라면 먹으면 이 맛 절대 안 납니다. 어, 또 우리 또 김치에다가 한 젓가락해서 호로로.
어, 냉마차는 달달하고 고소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어, 냉마차 마시고 라면 먹으니까 야, 달달하면 라면 맛이 안 납니다. 큰일 났다. 어, 물 진짜 잘 맞추신 듯. 이게 오리지널 라면입니다. 햄치즈 토스트인데 뭐 외관상 뭐 특별하지는 않습니다. 어, 햄 있고 치즈 있고 케첩 뿌리고 뭐 별거 없어 보여요. 어, 그런 생각을 하고 토스트 한 입 먹었는데 아, 나의 생각이 경기도 오산이었습니다. 맛있어요. 어, 프랜차이즈 토스트집에서 느낄 수 없는 그 담백한 맛.
이삭이랑 이런 건 체인점 맛이라면 이거는 옛날 토스트 그냥. 음. 설탕 더 뿌려달라 더 뿌려줘야? 어, 설탕 진짜 맛있네. 또 안 뿌려달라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이게 무슨 라면인지 맞춰보길래? 무슨 라면을 끓일게?
아이고, 세상에.
응, 이거.
야, 니가
왜?
다 먹노?
아, 포장했다며.
뭐 음식 하나를 깔끔하게 먹노?
아, 코스모스분식 맛집 인정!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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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